이 헌팅 블라인드의 장점은 농막은 농막인데 조립식이기 때문에 법적 규제가 전혀 없는 거죠. 인허가 사항이 전혀 없는 거죠. 또 맹지, 실질적인 맹지여서 도로가 접하지 않아도 들고서 현장까지 포터블하게 손으로 들어 옮겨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또 컨테이너처럼 지게차나 크레인 트럭 이런 게 필요 없이 일 톤 포터 아니면 경트럭으로도 다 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두세 번 옮기면 픽업 트럭 있죠. 시보레의 콜로라도 이런 픽업 트럭이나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이런 픽업 트럭으로도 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바람 칠 때 텐트에 휘날리고 <laughs> 이러지 마시고 우리 캠핑 농막으로 갖고 다니시면 장박하시는데 특히 좋겠습니다. 시야 삼백육십 도 어디나 확보할 수 있고요. 얼마든지 잘 수 있고요. 하우스이면서 캠핑 텐트이면서 또, 음, 캠핑 컨테이너이면서 만능 헌팅 블라인드 계속 여러분께 이용하면서 자세한 얘기들 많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골리안 텐트 게르를 완성하고 나서 이제 아메리칸 텐트 헌팅 블라인드, 헌팅 망루를 여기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보통 유튜버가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투여하는 비용이 북튜버는 책 한 권, 뷰티 아티스트는 화장품 이 정도일 텐데요. 저는 무려 거금 천만 원이 투입된 콘텐츠를 지금 제작을 해 보겠습니다. 풀세트 헌팅 블라인드, 맹지 쪽에 쉽게 접근해서 시설할 수 있는 캠핑 농막, 캠핑 망루, 캠핑 원두막이 대략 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짐을 내리고 헌팅 망루를, 캠핑 농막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계양의 자연인 체험은 계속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한 보름 전에 몽골리안 텐트 게르를 완성하고 나서 이제 다시 시냇물가 옆에 짠! 역광인가요? American style hunting blind, 미국식 농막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다시 인사시켜 드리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높이는 현재 일 점 오 미터 사양입니다. 둘레는 이렇게 타워 스타일의 블라인드이고요. 스탠드 위에 하우스 본체가 있습니다. 이제 계단부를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입주식을 하는 날입니다. 여기가 도어고요. 문 이렇게 하면 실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구조는 팔면체, 팔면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크릴 유리와 같은 성능에 그렇지만 깨지는 데 강한 유리가 팔면마다 전부 다 창으로 나 있어서 어느 곳이든 밖을 내다볼 수가 있습니다. 사양을 약간 소개시켜 드리면 헌팅을 위해서 어느 곳이든 개방을 하고서 활이든 총이든 밖으로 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어느 곳이나 다 활을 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시도 짓고, 그래서 사실은 인디자인 좀 익혀서 제가 직접 편집을 해서 책을 시집은 만들어낼 생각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어제 알지비 English Bible, 이계양의 빨록파 특허 영어 성경이 출시가 돼서 교보문고까지 납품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시도 많이 만들어내고 명작 영어 원전들도 계속 출간을 하겠습니다. 저의 정신세계가 궁금하신 독자분께서는 놀러와 주시면 또 깊이 있는 얘기도 나누고 하겠습니다. 참고로 누워보겠습니다. 바닥은 아메리칸 스타일이어서 카페트가 벽면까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누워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편하게 잠도 잘 수가 있습니다. 헌팅 블라인드는 사실 저의 사업의 차세대 주력 아이템입니다. 미국 헌트 오리온사의 exclusive distributorship, 독점 대리점권을 한국에 받고서요, 이제 딜러들 모집해서 이 헌팅 블라인드는 전국적으로 유통을 시킬 예정입니다.
이 헌팅 블라인드의 장점은 농막은 농막인데 조립식이기 때문에 법적 규제가 전혀 없는 거죠. 인허가 사항이 전혀 없는 거죠. 또 맹지, 실질적인 맹지여서 도로가 접하지 않아도 들고서 현장까지 포터블하게 손으로 들어 옮겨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또 컨테이너처럼 지게차나 크레인 트럭 이런 게 필요 없이 일 톤 포터 아니면 경트럭으로도 다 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두세 번 옮기면 픽업 트럭 있죠. 시보레의 콜로라도 이런 픽업 트럭이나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이런 픽업 트럭으로도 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바람 칠 때 텐트에 휘날리고 <laughs> 이러지 마시고 우리 캠핑 농막으로 갖고 다니시면 장박하시는데 특히 좋겠습니다. 시야 삼백육십 도 어디나 확보할 수 있고요. 얼마든지 잘 수 있고요. 하우스이면서 캠핑 텐트이면서 또 음, 캠핑 컨테이너이면서 만능 헌팅 블라인드 계속 여러분께 이용하면서 자세한 얘기들 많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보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구독, 좋아요, 공유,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